아, 오늘 이제 지금 다뤄볼 주제는 아이콘 신학, 이콘 신학, 시- 신학적으로 좀 깊게 들어가면 어, 우상 숭배 중에 하나인데 바로 성인, 세인트 신학입니다. 개신교에서는 이 성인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없죠. 예, 성인은 없습니다. 세인트는 없어요. 그 성인에게 기도를 드린다. 성인에게 뭐 성인으로 추대한다, 만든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어, 주기철 목사님이 아무리 위대하다고 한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 역할을 대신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본받을 수는 있지만 그분이 성인으로 등록이 되지는 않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우리네 마음속엔 예수 그리스도 같은 어떤 먼 사람보다 내 눈앞에 있는 어떤 신앙인을 찾기를 원하는 게 인간의 습성이에요. 본성이거든. 왜냐하면 눈이 있고 사람이 육체적인 게 이 세상에 한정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 기독교인들이, 특히 개신교인들이 이 아이콘 신학, 그리고 세인트 신학, 성인에 대한 신학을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간단히 예를 들면 요즘에 뭐 유명한 사람, 어, 비와이라는 래퍼가 있죠. 가사 속에서도 굉장히 어떤 신학적인 거를 어, 비기독교인들도 받아들이기 재미있게 하는 어떤 되게 잘 만드는 실력도 겸비하고 신앙도 있는 래퍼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죠. 뭐 이승윤인가? 뭐 감승윤인가? 그 이재철, 이재철 목사님의 아들, 그 사람도 뭐 요즘 뜨고 있죠. 뭐 여러 기독교인들이 뜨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예수를 믿으면 심을 느끼고 자뻑을 해. 아, 우리 기독교 비와 이런 게, 이게 바로 저는 우상 숭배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신앙 행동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내 인생을 살아오면서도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럼 또 이렇게 얘기하겠지. 우리 비와이가 어때서요? 아, 꼰대 메멘토모리. 어, 진짜 나이 먹으면 안 된다니까? 뭐, 뭐, 우리 승윤 오빠가 어때서요? 뭐, 이렇게 뭐, 교회에 너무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나요? 세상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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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도 겸비하면 좋죠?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자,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줄게. 나, 내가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진짜 그 비와이보다 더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기독교인이 있었어요. 장난 아니었어. 이분 나타나서 막 춤 한번 추고 노래 부르면 막 여자들 막, 막 뒤로 나가 떨어지고, 심지어 이 사람이 기독교인인 것 때문에 교회로 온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 영향력도 엄청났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군대를 피하기 위해서 미국 시민권을 갖고 미국으로 도망쳐요. 그래서 한국에 입국 금지가 됩니다. 그게 누구냐? 여러분 잘 아시죠? 유승준입니다. 그리고 유승준 인기는 비와이보다 한 몇백 배는 됐어요. 엄청 인기 많았다니까? 장난 아니야 진짜. 혜성처럼 등장해서 거의 씹어먹었어. 여-, 그러면서도 간증하러 다니고 기독교인이고 뭐 하여튼 그의 과거 이야기들 해갖고 막 엄청났단 말이야. 교회도 엄청 설교도 써먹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 근데 이분이 그렇게 그 뭐야 미국으로 이민을 가버리고 그 군대 입대를 기피함으로 인해서 완전 여론이 싹 돌아버려요. 욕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무슨 아자젤이야, 아자젤. 어, 그냥 아예 그냥 욕받이가 돼버렸어. 그러자마자 기독교인들이 유승준을 썼을까요? 안 썼어. 손절 쳤다니까. 아예 교, 교회에 유승준 아, 입, 아예 입이 안 올랐어. 버려버렸지. 그럼 뭐 연예인만 있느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극동 방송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어요. 그 정도로 교회가 띄워졌다고. 근데 지금은 어떻게? 버렸죠. 이명박 대통령이 교회에게 팽당한 겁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비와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티스트고 실력 좋고 영향력이 있다고 한들 나의 신앙엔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는다니까? 어쩌라는 거야. 비와이가 예수를 믿던 안 믿던 나랑 뭔 상관이야. 근데 우리는 대리만족을 느끼길 원하죠. 랩도 잘하고 예수 믿으니까 나도 비와이 정도 급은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막 대리만족을 느껴. 근데 내 인생은 뭐야? 졸라? 병신같지. 왜? 대리만족은 언제나 자신이 이루지 못한 걸 대리적으로 만족하려는 그거에서 그치려고 하니까. 이게 가장 안 좋은 신앙이고 위험한 신앙입니다. 이거 고쳐야 돼. 근데 아무도 고치질 않죠? 예. 고쳐야 돼. 만약에 예를 들어보자고. 아이가 마약을 했다 치자. 대마초를 폈어. 그때도, 그때도 비와이 빨고 있을래? 어떻게? 버릴 거 아니야. 이게 굉장히 위험한 신앙이라고. 그 자꾸 그 처치메이트라는 어떤 그런 계정에서 연예인들이 말했던 어떤 신앙의 한 꼭지를 가지고 계속 연예인들을 내비치는데 하지 마세요, 그거. 그 위험한 신앙이라니까.
왜 우리가 연예인을 보고 뭔가 감동을 얻고 해야 됩니까? 말씀 자체로만 해도 돼. 성경 자체로. 그게 우리들의 신앙 아니야? 마틴 루터가 그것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 어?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말씀으로서 우리 은혜를 얻고 오직 말씀으로서 우리 살아갈 수 있다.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게 우리들의 모토 아니야? 근데 왜 자꾸 연예인들을 갖다 끼우냐고. 걔네들이 그걸 말했다고 내 신앙이 좋아져? 안 좋아져. 오히려 우리들의 신앙을 방해합니다. 성장을. 우리들의 신앙은 내가 부족한 것들과 세상에 부딪히면서 성장해 가는 게 신앙의 성장이에요. 비와이가 예수 믿었으니까 나도 예수 믿는데? 어, 나도 비와이처럼 완전 쩌는 인생? 이렇게 사람들을 도태시킨다니까? 연예인 보고 예수 믿지 마세요. 뭐 지금까지 메멘토모리였고요. 자, 좀 시간이 되는 대로 이제 또 설교에 대한 것과 제가 생각했던 새로운 컨텐츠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